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김민성입니다. 자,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급락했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은 재차 밀리면서 야, 이거 왜 반등하지 못하지? 라고 하면서 조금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바로 이렇게 급등해 주길, 그러니까 직전 고점 자리를 깨고 올라가는 V자 반등을 기대하셨겠지만은 지금 현실적인 모습을 보면 그러지 못하고 조금 반등하다가, 그러니까 직전 저점 자리 부분까지 반등했다가 다시 한번 밀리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직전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이런 하락형 패턴이 나오면 어떡하나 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점점 많아지시는 반면에 또 반대로 좀 보면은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봐라, 요 정도까지 조정 나왔으니까 내가 이때 매수 못했는데 지금이라도 매수하면 여기가 저점 아니겠냐 라고 생각을 하시고서는 지금 올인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이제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자, 근데 저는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 그러니까 지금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지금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딱 하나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건 뭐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지금 자리는 어쨌든 아직 저점도 형성이 되지 않았고, 그리고 길게 보면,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쌍바닥을 만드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뭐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둘 다 하지 말고 일단은 지켜봐라. 지금은 기다려야 되는 시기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요. 자, 근데 제가 그냥 이렇게 무턱대고 기다리라 라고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분명히 어떤 이유가 있고 무슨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기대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기다리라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오늘 나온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SEC에서 리플, 라이트코인, 솔라나 이것들의 ETF 승인 절차에 본격적으로 착수했다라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자, 그럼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이게 도지랑 무슨 상관이 있냐, 여기 도지는 들어가지도 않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이게 바로 도지코인이 조정을 끝내고 반등을 위한 어떤 명분, 그러니까 모멘텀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기사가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모멘텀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 좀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기술적인 부분부터 좀 먼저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은, 자, 지금 도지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급락이 나온 이후에 반등에 성공을 했다가 다시 한번 좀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다시 한번 양봉을 만들면서 살짝 반등을 하려는, 그러니까 고개를 틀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이 만약에 성공을 한다, 여기서 반등에 성공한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자리가 딱 저점이다, 여기서 이제 무조건 반등 나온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아니고, 아직 이 자리 부근이 저점인지 확인하기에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리기는 하겠지만은 어쨌든 이런 쌍바닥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를 좀 기억을 하시고, 이 두 번째 저점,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저점을 형성을 하고 반등이 나오는 시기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것에 대한 전략을 세우는 게 지금 자리에서는 무엇보다도 더 중요하거든요.
자, 그럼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이게 무슨 쌍바닥을 찍는 거냐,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계속해서 하락하는 그림 아니냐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정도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이렇게 많은 급락이 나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관여하게 되면은 이 자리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V자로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만들던지 아니면 뭐 삼중바닥을 만들던지 아니면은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던지 어쨌든 간에 이런 식의 패턴을 형성을 하면서 이렇게 급락 나오고 반등 나올 때 들어온 단기 물량들, 그러니까 단타치로 들어온 사람들 물량을 정리하는 이 물량 소화하는 과정을 반드시 겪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뭐 살짝 떨어졌을 때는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오는 것도 가능하겠지만은 지금 워낙 하락이 깊고 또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렇게 V자로 반등이 나온다기보다는 이 세 가지 패턴 중에 하나의 패턴이 나오면서 물량을 소화하고 그런 이후에 추세를 돌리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쌍바닥 패턴이 어떻게 형성이 되고 이게 무슨 의미를 갖는지 잘 모르시면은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이해하시기가 조금 힘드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쌍바닥 패턴이 뭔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쌍바닥 패턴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쌍바닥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패턴의 모습을 좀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첫 번째 저점을 형성을 하고 두 번째 저점이 직전 저점과 비슷한 자리에서 움직이는 가장 일반적인 모습의 쌍바닥 패턴이 이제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직전 저점을 살짝 깨고 내려가는 패턴, 그리고 직전 저점 닿기 전에 반등이 나오는 패턴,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나오고 가장 일반적인 패턴인 1번 패턴, 이 패턴을 기준으로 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우선 이 쌍바닥 패턴이 왜 나오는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형성이 되는지 이 부분을 먼저 좀 확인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우선 첫 번째로 이렇게 하락세가 계속해서 이어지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야, 이렇게 떨어졌으면은 다시 반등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빠졌으니까 이 가격대 부근에서는 매수를 해야지, 이 가격까지 빠졌으면은 저점 매수 가능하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기 시작을 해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게 되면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하락세가 일시적으로 멈추고 반등이 나오는 이런 현상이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근데 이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오다가 어느 정도 가격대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이때를 매도의 기회로 삼고 매도하려는 투자자들이 다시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자, 그러니까 저점 대비해서 이만큼이나 반등을 했으니까는 이때 못 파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본전에 왔으니까는 이 지금이라도 매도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매도를 진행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정도까지 올라왔으니까는 그 전에 계속해서 하락했었는데 다시 또 하락하지 않을까라고 불안을 느끼는 사람들도 매도에 동참을 하게 되고, 또 이 저점 자리에서 매수한 사람들 중에서 단기로 보시는 분들, 그러니까 단타 대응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충분히 수익 실현을 하고 빠져나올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러다 보면 가격은 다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가격이 하락해서 직전 저점 자리 부분까지 다시 떨어지게 되면은 이전 직전 저점이 심리적인 저점으로 작용을 하면서 이때 매수 기회를 놓친 사람들이 신규로 매수를 진행을 하게 되고, 또 여기서 매수했다, 여기서 매도해서 수익을 낸 사람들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본인들이 저점이라고 생각했던 가격까지 다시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다시 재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을 좀 보이게 돼요. 자, 그래서 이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게 되고, 직전에 일시적인 고점으로 작용했던 이 꼭지점 자리 부분을 돌파하게 되면은 이 쌍바닥 패턴이 완성이 되면서 보수적인 투자자들마저 이 쌍바닥이 저점이었다라는 걸 확신하면서 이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오게 되고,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이전의 하락 추세를 상승 추세로 돌리는 추세 반전형 패턴이 완성이 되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 쌍바닥 패턴이 완성이 되는 건 언제 확인이 가능하냐? 바로 이 부분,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넥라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직전 꼭지점 자리 부근, 이 자리를 다시 한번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이때 쌍바닥 패턴이 완성이 됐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따라서 조금 공격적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 부근에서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하게 될 거고, 조금 보수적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넥라인을 돌파한 이후에 되돌림이 나오면은 이 되돌림이 나오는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기술적으로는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가격이 급등을 하려면은 그것에 걸맞는 호재, 그러니까 뉴스가 있어야 되는데 그 뉴스가 어떤 것일까, 이 부분을 좀 알아야 되거든요. 뭐 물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이제 긍정적인 뉴스들, 기대가 되는 호재들이 있기는 한데, 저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호재를 ETF 관련 호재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암호화폐 ETF 신청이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는데, 이 중에 도지코인에 관련된 ETF도 신청이 됐거든요. 자, 그 중에서도 이제 미국 언론들은 트럼프 코인, 도지코인, 봉크의 ETF 승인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이 ETF 승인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그 뒤에 실제로 이어질지도 모르는 ETF 승인이 도지코인을 급등시키는데, 그러니까 다시 한번 추세를 변환시켜서 급등을 시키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왜 ETF 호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는 이 비트코인의 상승 사이클의 모습을 보시면 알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난 2023년 초반만 하더라도 약 3천만 원 부근대에서 움직이고 있었어요. 자, 근데 2년 만에 1억 5천, 1억 6천까지 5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거든요. 자, 근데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상승세를 이끈 주된 호재가 바로 ETF와 관련된 것이다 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보면은 은행 파산 이슈, 그 다음에 ETF와 관련된 기대감, 그 다음에 미국 대선과 관련된 호재, 이제 이런 것들이 상승의 원동력, 상승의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는데, 차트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ETF와 관련된 호재들이 반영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상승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런 상승의 흐름을 리플로 좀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은 리플 같은 경우에는 현재 2단계, 그러니까 여러 자산운용사에서 리플과 관련된 ETF가 신청이 되고 이 ETF가 승인될 거라는 기대감이 반영된 바로 요 단계 정도까지 온 거거든요.
자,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비트코인의 상승 과정 중에서 ETF가 승인이 되고 그 다음에 ETF가 실제로 거래가 시작이 됐었을 때 바로 요 자리가 상승폭이 가장 크고 가장 강하게 나왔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는 지금 좋은 상황은 아니기는 해요. 자, 그러니까 도지코인의 일봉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후에 고점 높여지고 저점 높여지면서 이렇게 상승 쐐기형 패턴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상승 쐐기형 패턴의 하단 부분을 이렇게 이탈하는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왔거든요. 자, 그리고 최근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저점 높여지고 고점도 높여지면서 상승하는 채널을 만들다가 그 상승 채널의 하단 부분을 깨고 내려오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이거 뭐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전형적인 약세장의 모습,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좀 빠지는 조정받는 모습의 패턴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막 여기서 몰빵해 가지고서는 막 바로 V자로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기대하시고서는 매매하시기보다는 지금 자리에서 어쨌든 반등이 나오려면은 뭐 이게 쌍바닥이 됐던 아니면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됐던 어떤 식으로든 간에 반전형 패턴을 만들고 상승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반전형 패턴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모멘텀이 본격적으로 반영이 돼서 이렇게 우상향하기 전까지는 지금 자리에서는 단기적으로 보시고서는 단타로 대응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 보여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지금 만약에 단기 대응, 그러니까 단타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은 단타로만 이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다, 나는 지금 여기에 뭐 자산의 대부분이 들어가 있어서 단타는 못한다, 이미 손실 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지금 자리에서는 섣부르게 추매하지 마시고 이렇게 방향 만들고 나서 반등의 신호가 확실히 나왔을 때 그때 추매하셔도 늦지 않으시니까 그때 추매하셔서 평단가를 낮춘 다음에 수익 내고 빠져나오시는 방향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게 말이 쉽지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모든 것들을 판단해 가지고 지금 추가 매수를 할지 아니면 단타 매매를 하면은 어디서 매수했다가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이제 이런 타이밍을 잡는 게 솔직히 쉽지는 않거든요. 자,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24시간 거의 계속해서 코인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또 이제 경험이 많기 때문에 호가창에서 뭉태기 자금들, 그러니까 세력들의 자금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판단해서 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뭐 회사를 다니신다던가 아니면 다른 생업이 있으셔서 이 코인 시장, 그러니까 가상화폐 시장을 24시간 지켜보기 좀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좀 난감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뭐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때는 이 정도 가격에서 움직이고 있었는데 제가 편집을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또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시청하기까지는 아무래도 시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는 지금 자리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지금 내가 유튜브 영상으로 볼 때보다 가격이 올라 있는데 아니면 가격이 내려가 있는데 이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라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근데 제가 그럴 때마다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가 없는 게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게 영상 찍고 또 편집해서 올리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대응해서 말씀을 드린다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생업에 바쁘셔가지고 24시간 이 코인 시장을 못 보시는 분들과 제 말에 공감을 하셔서 제 말대로 대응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말씀드린 가격과 좀 달라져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100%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만들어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관련 내용들, 대응 방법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따라서 실시간으로 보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리는 내용들 그것만이라도 확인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 유튜브 영상을 늦게 보셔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그냥 여러분들 마음대로 뭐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이러지 마시고 꼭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확인하시고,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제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그것에 맞춰서 대응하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를 좀 진행하고 싶다, 아니면은 제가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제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이런 이야기를 참고해서 본인 매매에 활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그냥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그냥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문자 링크를 이제 보내드릴 건데, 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서 계속 말씀드린 대로 100% 무료로 운영되는 것이기는 하지만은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는 이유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 유튜브 채널을 좀 키우고 싶어서 운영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하는 이야기대로 대응을 하고 또 매매를 했더니 이게 도움이 됐다, 그래서 내가 수익이 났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저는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야기 실시간으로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서 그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는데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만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곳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자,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뵙고 더 많은 이야기 나누도록 하죠. 자, 그럼 텔레그램 방에서 뵐게요.